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근호입니다. 대한불교 자비실천 선양회 자황종이 종정 추대 취임식을 봉행했습니다. 경북 울진 자황종 총본산 자황사에서 봉행하였으며 울진 군수 등 종단 임원 및 신도와 사부대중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부산 백양산 경강암이 계산대제 및 주민 어울림 한마당을 진행했습니다. 행사에는 공로상과 장학금 전달식이 있었으며 장제용 국회의원과 지역 어르신 300여 명이 경강암 계산대제를 축하했습니다. 11일 울산 천만사에 주한 에디오피아 대사 초청 경제문화교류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주한 에디오피아 대사 10회로 시구대 아마 공사 참사, 울산 중소기업 대표 등 10여 명과 함께 한국 에디오피아 경제교류 발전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종정 큰스님은 최고 지도자, 종단의 신성을 상징하며 종통을 승계하는 최고의 권위를 가진 종단의 가장 큰 어른입니다. 대한불교 자비실천 선양회 자황종단에서 자성스님이 종정으로 추대되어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자성스님은 자황종 종단이 한국 불교와 세계 불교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또한 취임식 이후 지역 어르신들을 초청해 복지기금 300만 원을 전달하고 경로잔치도 함께 열었습니다. 이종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울진군 대한불교 자황종 총본산 자황사에서 지난 4월 6일 대한불교 자비실천선양회 자황종 종정 추대 취임식을 갖고 제4회 경로잔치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개회선언, 종정취임사, 종정증서 및 종정기와 불진, 법어, 축사, 신도 축사, 신도 발원문, 임명장 수여식, 복지기금 전달식, 한마당 경로잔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종정 추대 취임식에는 총무원장 원로자문위원회 위원장 간보스님, 대중불교 조계종 종정 향덕스님, 세계불교법사종 향운스님, 대한불교 태불조계종 월성스님, 대한불교 위암조계종 도연스님, 울진군수 등 종단 임원 및 신도 사부대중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취임식에는 종정증서 및 종정기 전달식을 가졌으며 세계불교문화교류연맹 총재 6조사 대원 방장 큰스님이 자황종 종정예약계 대승정 임명장을 수여하였습니다. 자성스님은 대한불교 자황종 자황사 주지, 사단법인 한국불교 호국불교 조계종 사서실장 역임, 대한불교 연화조계종 기획실장 역임했으며 현재 대한불교 자비실천선양회 회장 자황종 종정을 맡고 있습니다.
이날 종정 취임식 법회에서 자성스님은 취임사를 통해 공사다망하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법석을 빛내주시려고 오신 여러 종단의 종정예하회 총무원장 스님과 종도 스님들 그리고 각 기관장님, 사부대중 불자와 신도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또 자황종에 필요한 대명제는 시대에 맞는 종단 증흥이다. 그러므로 자생적인 힘을 기르고 수준과 품격을 높이는 종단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사 다망하심에도 불구하시고 오늘 이 법석을 빛내주시려고 오신 여러 종단, 종정예하, 총무원장 스님, 종도 여러 스님, 그리고 각 기관장님, 사부대중 신도 여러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황종에 필요한 대명제는 시대에 맞는 종단 중흥입니다. 그러므로 사생적인 힘을 기르고 수준과 품격을 높이는 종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찬걸 울진군수는 축사를 통해 종정 취임하시는 자성스님은 그동안 불교 발전과 사회봉사활동을 위하여 많은 일을 해왔듯이 앞으로도 더욱더 한국 불교와 세계 불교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신안을 세우기 중단되고 지역 경제가 어려움에 처해 있으나 국민들이 한마음으로 활력 있는 경제울진. 오늘 종전 취임하시는 석자성 큰 스님께서는 그동안 불교 발전과 사회봉사활동을 통하여 많은 일을 해왔듯이 앞으로도 더욱더 한국 불교와 세계 불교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어 종정 추대 취임식에 참석한 스님들은 축사에서 자성스님의 종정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며 부처님의 자비와 평등의 마음을 수행하여 육바라밀과 팔정도의 실천으로 평화세계를 자황종과 이뤄가길 바란다. 자황종이 세상의 등불이 되어 많은 중생을 제도하기를 기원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불교 자비실천선양의 자황종 종정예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대한불교 자비실천회 자황종 자성 종정 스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황종 세상의 등불이 되어 만 중생을 제도하기를 이 소승은 기원합니다.
자황사를 위해서 우리 자성 종정 스님을 위해서 갈고 닦아서 큰 인물이 되시길 바라면서.
자성스님은 종도 스님들과 자비실천 선양의 불자들에게 공로패 및 임명장 전달을 했으며 참석한 스님들과 케이크 커팅식을 하며 취임식을 마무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날 대한불교 자비실천선양회 자황종 총본산 자황사는 자황종 총정 추대 취임식을 갖고 지역 어르신 300여 명을 초청해 복지기금을 300만원 전달하고 스님들과 신도들은 준비된 음식을 풍성히 차려내는 등 흥겨운 자리를 마련하여 경로잔치와 노래자랑을 펼쳤습니다. KBB 뉴스 이종호였습니다.
네, 자비 나눔 실천으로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수요일에 빠짐없이 봉사활동하고 있는 부산 경강암이 이번 개산 5주년을 맞이해 계산대제 법회와 주민 어울림 한마당을 진행했습니다. 경강암은 부산 백양산 참회기도 성취도량으로서 그간 많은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이번 주민 어울림 한마당에서도 준비한 음식을 대접하고 선물과 장학금 등을 전달했습니다. 김윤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백양산 경강암이 개산 5주년을 맞아 창건의 의미를 되새기는 계산대제법회와 주민어울림 한마당을 진행했습니다. 부산 백양산 경강암은 지난 7일 법당에서 계산대제법회를 시작으로 10시 30분부터 경내 어르신 초청 주민 어울림 한마당, 봉사상, 공로상, 장학금 전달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초청 주민 어울림 한마당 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계산대제에는 주지 향공스님과 장제원 국회의원, 배재정 전 국회의원, 김향란 구의원, 양재명 구의원 등 지역 어르신 300여 명이 함께해 경강암 계산대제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경강암 주지 향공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복은 훈훈한 인정과 함께 오고 가는 것입니다. 말로는 쉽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것이 자비인 것 같습니다. 행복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으로 준다고 합니다. 자비, 사랑, 행복, 나눔을 실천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복과 행복은 이웃과 훈훈한 정을 나누는 데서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말로는 쉽지만 행을 행하기는 정말 어렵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행복과 즐거움을 나누면 배가 되고 고통과 슬픔을 나누면 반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자비, 사랑, 행복, 나눔을 실천하고 이웃과 소통하는 경강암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장제원 국회의원은 축사에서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는 석가모니의 진정한 불교 정신을 수양하고 지역의 안녕과 평화를 기도하며 이웃과 따뜻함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란다. 또 앞으로도 자비 나눔 실천으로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어주시는 경강암 향공주지 스님과 모든 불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마음껏 드시고 우리 부처님이 나누는 자비지 않습니까? 이 경강업에 부처님의 큰 자비가 함께 하셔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추첨을 통해 이웃 어르신들에게 준비한 경품과 사은품을 전달하며 초청 가수들의 노래로 흥을 돋았습니다.
부산 백양산 참회기도 성취도량 경강암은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수요일에 국수봉사와 김장 나눔 봉사, 장학금 전달, 독거 어르신 쌀 전달 등 자비 나눔 실천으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KBB 뉴스 김영석이었습니다.
불교의 대중화와 포교를 위하여 미국 버시바우 주한미대사, 스리랑카 대사, 에디오피아 대사 등 40여 개국 대사와 만나 불교 포교의 뜻과 평화 메시지를 전달한 바 있는 향덕 스님이 11일 울산 천만사에서 주한 에디오피아 대사 초청 경제문화교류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11일 울산 천만사의 주한 에디오피아 대사 초청 경제문화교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주한 에디오피아 대사 시베로 시구대 아마 공사 참사, 울산 중소기업 대표 등 10명과 함께 한국 에디오피아 경제교류 발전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주한 에디오피아 시베로 시구대 대사는 향덕스님은 에디오피아 국민들을 사랑하고 많은 일들을 해주시는 아주 중요한 분이며 향덕스님과 함께 열심히 한국과 에디오피아 간에 서로 협력을 통해 많은 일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came here today to visit Ulsan City, and we have a <clears throat> business council meeting and to meet with the company. The monk, he prepared this platform for us. I'm very grateful for that. And I came to the temple to visit the temple led by the monk, and I'm very grateful for that. The monk is a very good friend of Ethiopia, and he loves Ethiopia. This is my second time to visit this temple, and what I observed from his commitment about Ethiopia and his praying about for Ethiopia and for us. So we are very grateful for that, and he is doing very good job and supporting us, and he is a really good father to organize issues for us. And at the same time, this is a very good place to visit. And for Buddhist religion followers, it's a very good place to worship. So the monk is organizing this issue and is very influential. So I am very happy to meet with him and to be introduced with him.
울산 천만사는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방문하고 교류를 많이 하는 사찰로 알려져 있는데 천만사 사찰이 하늘의 정신기운으로 지혜가 되고 멀리 간다는 수행의 뜻으로 하늘의 말은 교통수단으로 현대의 비행기에 비유되어 해외를 오고 가는 기운이며 천만사의 코끼리의 상징적인 표현은 각국 지도층의 인사로 볼 수 있습니다. 천만사는 백두대간 낙동정맥의 가지산의 뿌리를 두고 있는 울산의 젖줄 고헌산을 거쳐 부몬산 만석골 천만산의 남서쪽 지맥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처님 와불 모양의 앞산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천만사 향덕스님은 만사골 천연고찰로 사단법인을 설립하고 불교 대중화의 포교를 위하여 미국 버시바우 주한미대사, 스리랑카 대사, 에디오피아 대사 등 40여 개국 대사와 만나 불교 포교의 뜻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한 바 있습니다. 향덕 큰스님은 인종과 종교를 초월한 NGO 평화대사로 세계 각 나라의 대사 등 정치 지도자들과 교류 및 상호 협력을 통해 한국을 알리는 인물이기도 하며 2017년 한국노벨재단이 선정하는 노벨평화상 후보에 추천되기도 했으며 세계로 진출하는 한국의 유능기업 제품의 해외 수출과 한국 불교를 외국에 전파하는 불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KBB 뉴스 이승현이었습니다.
좀 더 알찬 소식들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